자, 요 비슷한 거 우리 센에서 했어요. 그치? 어, 비슷한 거 센에서 했는데 한 번 더 반복해 드릴게요. 바로 봅시다. 얘들아, 이 차 방정식 나오면, 여기 이 차 방정식 나오면은 무조건 써야 되는 거. 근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 이렇게. 그러면은 근계수 관계 쓰셔야지. 알파구나. 알파 더하기 로그 삼의 베타. 자, 두 근의 합이 얼마입니까? 삼 엔 맞지? 삼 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로그 삼의 알파 곱하기 로그 삼의 베타 다 얼마? 이 엔. 그치? 어, 여기까지. 근데 둘 다 잘 보시면은 다 밑이 얼마야, 얘들아? 삼이야. 그런데 얘네들은 밑이 알파 베타야. 절대 계산 못한다니까? 밑을 맞춰놔야 돼. 이때 쓰는 게 다시 한번 밑변환 공식. 그래서 밑변환의 공식, 밑통일 공식에 의해서 통일, 밑통일 공식에 의해서 우리가 얘를 밑을 얼마로 통일할까, 얘들아? 여기 나오는 삼으로 통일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로그 삼의 알파분의 로그 삼의 베타 제곱인데 이 내려와서 베타 더하기 마찬가지로 로그 삼의 베타분의 로그 삼의 알파의 제곱이니까 또 이 내려와서 로그 삼의 알파. 뭐 하시면 되죠? 통분하시면 돼요. 그치? 그래서 여기 지금 현재 삼십이다. 그러면은 통분하시면 얘랑 얘랑 곱해질 때 얘가 표현이 될 거고, 얘 곱하고 얘 곱하면은 곱셈공식 변형 써서 요 두 개 가지고 엮으시면 돼요. 자, 제가 분자 곱셈공식 변형만 그냥 한번 써줄까? 아니면 괜찮으세요? 요 부분이 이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했을 때 이 로그 삼의 알파 제곱, 이 로그 삼의 베타 제곱 이로 묶으시면 로그 삼의 알파 제곱 더하기 로그 삼의 베타 제곱이 되니까 요 두 개 가지고 곱셈공식 변형 쓰셔라 그 얘기. 자, 요 정도만 봐드려도 괜찮아요? 넘어갈게요, 그러면. 넘어가자. 자, 아직까지.